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7월부터 달라지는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내용이 많기는 하지만 7월달에 변경되는 내용들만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하여 물가상승률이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중 기름값이 너무 많이 올라 자전거를 타고 다녀야 할 정도로 많은 유류세가 올랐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에서는 2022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한시적으로 6개월간 휘발유, 경유, LPG 부탄에 대한 유류세 인하폭이 기존 30%에서 추가로 7%를 더 추가 확대하여 37%의 유류세를 인하합니다. 고유가 상황 지속에 따른 서민 자영업자분들의 유류비 부담을 완화하고 물가 안정화에 기여하고자 유류세 인하폭을 대통령령으로 가능한 최대폭으로 확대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유류세 30% 인하와 대비하여 휘발유는 리터당 57원, 경유는 리터당 38원, LPG 부탄은 리터당 12원으로 추가적인 인하 효과를 기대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다음은 서민물가 안정을 위한 단순 가공식료품 등 부가가치세를 한시적으로 면제합니다. 생활 밥상 물가 안정을 위해 수입원가 및 식재료비 경감을 추진하는데요. 그간 독립된 거래 단위로 포장되어 공급한 경우 과세된 김치, 간장, 단무지 등 기초식자재와 수입 시 과세된 커피, 생두와 코코아두 등을 물가 안정을 위해서 2023년 말까지 한시적으로 면세로 전환합니다. 2022년 7월부터 23년 말까지 플라스틱 알루미늄 파우치 등으로 개별 포장되어 판매되던 김치, 간장, 단무지, 된장, 두부, 고추장, 젓갈류, 게장, 데친 채소류, 장아찌 등을 부가가치세 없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수입 부가가치세 면제도 되는데요. 볶은 것을 제외한 커피, 코코아도 수입 시 부가가치세를 23년 말까지 면제합니다. 다음은 자동차 개별 소비세를 인하합니다. 소비자의 납세 부담 경감 및 자동차 판매 확대 등 내수 진작을 통한 경기 활성화 유도를 목적으로 승용차에 대한 개별 소비세 인하 기간이 2022년 6월 30일에서 2022년 12월 31일까지로 6개월간 더 추가로 연장됩니다. 이에 따라 금번 12월 31일까지 제조장에서 출고되었거나 수입 신고된 승용차에 대하여는 법정 개별 소비세율에서 30% 인하된 탄력세율이 적용됩니다. 다음은 청년내일 저축계좌인데요. 보건복지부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년이 목돈을 마련하여 든든하게 사회생활을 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서 청년내일 저축계좌를 도입하고 7월 18일부터 8월 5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청년은 복지로를 통해 신청이 가능하고요. 부득이하게 방문 신청이 필요한 경우에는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원활한 신청을 지원하기 위해서 신청 시작 2주간 출생일로부터 5부제로 시행을 하고요. 5부제 기간 동안 신청하지 못한 경우 3주차에 5일간 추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청년내일저축계좌의 가입 요건과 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은데요. 가입 요건은 신청 당시 근로 중인 만 19세에서 34세 청년 중 근로 사업소득이 월 50만원 초과 200만원 이하인 청년이어야 합니다.
청년이 속한 가구의 소득이 기준중위소득 100% 이하이고요. 가구 재산이 대도시에 거주하는 경우 3억 5천만 원, 중소도시에 거주하는 경우 2억 원, 농어촌에 거주하는 경우 1억 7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한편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청년은 추가적 지원 필요성에 따라 만 15세에서 39세까지 가입 연령을 확대하고요. 근로 사업소득 기준 월 50만원에서 200만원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지원 내용은 본인 적립액 월 10만원에 정부지원금 월 10만원을 추가 적립하여 3년간 지원하고요. 만기 시에 본인 납부액 360만원을 포함하여 총 720만원의 적립금과 예금이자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청년은 정부지원금 월 30만원을 적립하여 3년 뒤 총 1,440만원의 적립금과 예금이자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다음은 2022년 7월부터 근로자가 아파서 일하기 어려운 경우 생계 걱정 없이 쉴 수 있도록 상병수당을 지원합니다. 코로나19 이후 아프면 쉬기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높아지면서 감염병 확산을 방지하고 취약계층이 질병으로 인해 빈곤해지는 것을 예방하는 상병수당 도입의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는데요. 지급금액은 22년 기준 최저임금의 60%인 43,960원을 지급하고 최대 120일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1단계 시범사업으로 2022년 7월부터 1년간 시행이 되는데 6개 지역에 3개 모형을 적용합니다. 서울 종로구, 경기 부천시, 충남 천안시, 경북 포항시, 경남 창원시, 전남 순천시 등 6개 지역을 우선 선정하고 시범사업을 실시합니다. 3년간 분석을 통해 2025년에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이고요. 상병수당에 지원하는 상병의 범위 및 요건은 3개의 사업 모형에 따라 달리 적용됩니다. 첫째 모형은 근로활동 불가 모형으로 근로자가 질병 및 부상으로 일을 하지 못하는 경우 그 기간만큼 상병수당을 지급하는데요. 근로자의 병원 입원 여부와 관계없이 질병 및 부상으로 일을 하지 않으면 대상자로 인정이 됩니다. 대기기간은 7일이고 그 다음 날인 8일째부터 1년 이내 최대 90일까지 급여 지급이 보장됩니다. 두 번째 모형도 근로활동 불가 모형으로 대기기간은 14일이고 1년 이내 최대 120일까지 급여 지급이 보장됩니다. 두 모형의 대기기간을 달리 설정한 것은 대기기간에 따른 대상자 규모와 정책 효과 차이를 분석하기 위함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듯 하고요. 세 번째 모형은 의료이용 일수 모형인데요. 근로자가 입원한 경우 대상자로 인정을 하되 대기기간 3일로 짧게 적용을 합니다. 이 모형에서 상병수당은 해당 입원 및 관련된 외래 진료일수에 대해서 지급을 하고 보장기간은 1년 이내 최대 90일간 지원됩니다. 신청 및 지급 절차는 상병이 발생한 경우에는 근로자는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상병수당 진단서를 발급받고요. 상병수당 신청서와 함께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 또는 관할지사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지역가입자 국민연금 지원인데요. 지역가입자 납부 예외자 중 보험료 납부를 재개하는 자의 소득신고에 대한 연금보험료의 50%인 월 최대 45,000원을 지원하고 최대 12개월간 지원합니다.
지역가입자 납부 예외자는 사업 중단, 실직, 휴직 등의 사유로 소득이 없어 보험료 납부를 면제받은 사람인데요. 보험료 지원은 2022년 7월 1일 이후 연금보험료 납부 재개자에 대해서 적용이 되고 소재지 관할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경제적으로 취약한 저소득층에 대한 지원 확대를 위해서 긴급복지지원 생계지원금 단가를 인상하고 재산 기준을 완화합니다. 긴급복지지원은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인해서 생계가 곤란한 가구를 신속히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지원 요건은 기준 중위소득 75% 이하의 소득으로 일반 재산 241만원 이하, 금융재산 600만원 이하여야 가능합니다. 단가 적용은 기준에 충족하는 가구에 대해서 가구원 수별로 지원 단가를 적용을 하는데요. 가구원 수별 지원 단가는 16%에서 19% 인상하고 주거용 재산에 대한 공제 한도액 신설 및 생활준비금 공제율을 상향하여 2022년 7월 1일부터 시행합니다. 생계지원금 단가 인상 금액은 현행은 1인 가구는 48만 8,800원, 4인 가구는 130만 4,900원인 것을 변경이 되어서 1인 가구는 58만 3,400원, 4인 가구는 153만 6,300원을 지원합니다. 해당 내용과 관련하여 더욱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관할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또는 복지로 129번으로 전화해서 문의하시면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바일 주민등록증인데요. 얼마 전 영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주민등록증 모바일 확인 서비스를 이용해서 신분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개정된 주민등록법에 따라 주민등록증 모바일 확인 서비스를 이용해 신분 확인한 경우에는 실물 주민등록증을 확인한 것과 동일한 효력을 갖습니다. 민원 서류를 발급할 때 또는 자격을 인정하는 증서를 발급받을 때, 편의점, 식당 등 일상생활에서 성인 여부를 확인받을 때, 공항, 여객터미널에서 탑승자 신분 확인이 필요할 때, 사인 간 계약이나 거래 시에 본인 여부를 확인할 때 주민등록증 모바일 확인 서비스를 이용하여 본인 여부를 확인할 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등록 및 절차는 정부24 앱에 접속을 하시고 주민등록증 모바일 확인 서비스 메뉴에서 통신사 패스 인증을 거친 후에 기본정보 입력 등 간단한 절차를 거쳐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본인 명의 스마트폰 한 대에서만 이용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7월부터 달라지는 정부 지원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참고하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